삼십삼만 원 곱하기 삼십 점 사일하면 한 달 총 매출은 약 천삼만 원입니다. 당구장의 경우 대부분 최소 육십 평에서 칠십 평 정도는 오픈할 정도로 기본 평수가 꽤 커야 합니다. 보통 다이 한 개당 여섯 평 정도의 공간을 확보해야 손님들이 동선에 불편 없이 영업이 가능합니다. 칠십 평 기준 월세 삼백오십만 원으로 가정하고 차감해주면 육백오십삼만 원 남았습니다. 당구장의 경우 당구대 열선 및 조명, 냉장고, 에어컨, 난방 등 생각보다 전기 사용량이 높고 매장 평수가 커서 기본 전력 사용량이 다른 자영업에 비해 높은 편입니다. 일 년 평균 백만 원 정도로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평일에는 열세 시간 사장이 근무 다 하고 일주일에 주말 알바 이틀씩 쓸 경우에 인건비를 계산해보면 내년도 최저시급 만 삼십 원 기준 약 백사만 삼천백이십 원이네요. 그리고 당구장의 경우 주기적으로 천갈이를 해줘야 되는데 중대의 경우 기본 씨지 기준 구만 원 정도이고 대대의 경우 인건비 포함해서 대당 오십에서 오십오만 원 정도입니다. 열두 달로 나눠주면 한 달에 약 이십삼만 원 정도네요. 그리고 감가상각비를 차감해줘야 하는데요. 당구대와 각종 당구용품 수명을 십 년 정도로 잡고 감가상각해주면 매월 감가상각 비용은 약 오십육만 원입니다. 거기에 당구장의 경우 거의 대부분 음료수를 공짜로 주는데 이러한 음료 구매 비용도 차감을 해줘야 합니다. 거기에 통신비 삼만 원, 정수기 삼만 원, 씨씨티비 팔만 원, 화재보험 오만 원 차감해주면 한 달 최종 예상 순수익은 약 삼백삼십일만 원입니다.